여러분, 보라색 장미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독일 장미 노발리스예요. 제가 색감 때문에 구입을 한 노발리스가 가을날 이렇게 예쁘게 정말 예쁘게 피었어요. 오늘은 제가 다육 영상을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 저 밑에 호스 보이시죠? 제가 다알리아 물 준다고 여기 호스를 끌고 다니다가 여기 염자가 있는 자리에 집시가 있었어요. 그 농화분을 떨어뜨렸어요. 근데 다행히 깨지지는 않고 한 가지가 다 부러져 가지고 제가 저쪽으로 자리를 갖다 이동을 시켜놨어요. 여기 뱀딸기도 아주 예쁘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요런 뱀딸기는 베란다에 이렇게 높은 데 올려놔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늘어지는 선이 있는 뱀딸기. 여러분 이렇게 오렌지 먼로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 다 오렌지 먼로. 여기 있는 아이는 마당에 있는 아이를 제가 데리고 나와 가지고 아직까지 물이 그렇게 많이 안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용월, 여기 핑크 용월, 그리고 마삭줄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아, 여기 나오는 것 좀 보세요. 빨갛게 핑크톤으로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죠. 여기는 울릉도 바이솔인데 저희 집에서 가장 예쁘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레인보우 이제 물이 살살 들어가고 있죠. 여기는 찔레나무가 있는 바이솔 옆이에요. 제가 공간이 많다 보니까 정리는 안 되고 여기저기서 막 꽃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 두 아이는 베란다에 있던 아이들이에요. 이런 식으로 베란다하고 노지랑 차이가 납니다. 여기는 화이트 미니마고요. 그리고 여기는 오팔리나 조금 웃자랐죠? 그리고 뒤에는 파랑새. 여러분 이 파랑새는 장마와 태풍에 진짜 아이가 너무 물골이 형편없어 가지고 제가 뽑아가지고 던져놨던 아이예요. 근데 뽑아놔도 죽지를 않아가지고 제가 다시 심어줬더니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마존에스는 장마와 태풍에 잎장이 후두두 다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됐어요. 그리고 여기 바이올렛도 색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 레티지아 색감 정말 예쁘죠? 저 뒤에는 제가 물을 많이 줬는지 색감이 그다지 많이 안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있던 아이들은 또 제가 키핑통에 있다가 한 추석 전에 데리고 왔는데 노지보다는 색감이 조금 덜 들었어요. 이제 기온차가 나면은 물이 예쁘게 잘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통나무에 심어놨던 또 요 아이 이름을 제가 모르겠어요. 요 아이는 제가 베란다에 놓고 한 번도 물을 안 줬어요, 여름에. 그랬더니 물을 안 먹고도 웃자라 가지고 제가 물을 들이려고 이렇게 데리고 나왔답니다. 여기도 바이솔이랑, 요 아이 이름을 모르겠어요. 제가 보라톤이 속에서 이렇게 나는데 제가 이름은 모른답니다. 이쪽에 있고요. 저쪽에 또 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저희 집 마당. 제가 배롱나무 말고 그 옆에 있는 곳이에요. 저쪽에 철 같은 게 보여가지고 제가 영상을 잘 안 보여줬던 공간인데 이렇게 마당에도 이렇게 많답니다. 정말 하우스를 하나 져야 돼요. 이쪽 저쪽에 있으니까 저는 저대로 동선이 길고 요 아이들도 저한테 사랑도 못 받고 이런 식으로 제가 마당에서 저쪽에 배롱나무가 있고 이쪽은 제가 한 번도 보여주지 않은 공간이에요. 여기는 조금 장마 태풍에 이렇게 잎장이 떨어진 아이들을 제가 이쪽으로 모아놨어요. 그리고 저쪽에 페페 삼목둥이들 꽃이 정말 많죠. 여기는 홍포도인데 정말 예쁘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 카발디 장마 태풍에 몰골이 저런 식으로 변했어요. 그리고 여기 또 용월이 있고 황홀한 연꽃도 이런 식으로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에케 문스톤인데 요 아이 정말 대단해요. 영하 4도까지 견뎌준 아이가 여기 에케 문스톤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 장마, 태풍, 추위에도 강한 아이가 에케 문스톤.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굉장히 애정하고 있습니다. 홍포도가 이렇게 예쁘죠? 오늘은 제가 저희 집 텃밭에 있는 아이 그리고 마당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다육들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제가 처음으로 보여주는 공간이에요. 그렇게 예쁘지가 않은 아이들 집합소. 아, 여기 페페가 너무 예쁘죠? 저는 페페도 이런 식으로 그냥 직강에서 키우고 있어요. 그래도 저희 집 페페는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여기도 페페가 있어요. 페페. 페페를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저는 또 오늘도 출근을 합니다.